네, 안녕하세요. 게임하는샤키 샤키입니다. 오늘 볼 게임은 바로 머더미스테리 한국판입니다. 그래서 뭐 대단한 건 없죠. 아, 잠깐만. 이거 먹고, 응, 피하고, 그리고 또 저것도 먹고요. 아, 탁구였구나. 이것도 먹고, 사람 오면 피하고, 계속 앞으로 간 다음에 동전 하나 먹고. 이거 꿀팁이에요, 꿀팁. 사람이 계속 저 따라오죠, 그쵸? 아, 머더예요. 이런 거죠, 그냥. 어, 여기에는 사람이 쟤밖에 없네. 근데 이거 쟤 죽여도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그런 멍청한 생각하지 말아요. 됐어요. 저기 있네요. 칼 던지는 사람. 상점에서 돈이 얼마나 쌓였는지 한번 봐주고요. 여기 발디의 그 수학 그건가? 그거 같군. 예. 네, 됐고요. 그리고 상, 상점에서 이거 뽑아주면,
저 옆에 있는지 몰라요. 셋. 뭐가 나올까요?
아, 강아지 두 마리야.
또, 또 독이 나왔네요. 독.
네, 또. 잠깐 두 개까지
도그.
먹어주면 삼천 원이 되겠지요. 안 돼!
아, 오.
네, 그래도 괜찮아요. 어때요? 꿀팁 이제 알았죠?
저는 왜 못하냐면 저는 충전이 없어서 못합니다.
네, 배터리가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하는 중.
보너스 경기!
보,
크로마 세트.
보,
네?
보,
보너스 경기, 나, 경기.
아니 보, 스, 경,
이미 했어요, 아까.
기,
응, 머리 밟고 올라가주기. 따하하. Oh my God.
램프,
네, 칼로 다 죽여버리는 말이겠죠?
법, 법.
아, 사람들이 너무 반갑다. 왜 반갑게요? 아, 저 머리 다쳤어요.
자기가 죽었.
네?
이렇게 뽀빠로빠로라고 했어요.
저 고수입니다. 한두 번 해본 게 아니에요.
저도 고수가 아닌데.
어, 좋겠다, 이거. 머리 밟아주기, 밟아주기. 응. 응.
빠빠라빠라.
승점. 왜 그러세요? 근데 아까부터 빠빠라빠빠빠 그러요?
아, 재밌어요. 자기는 안 재밌지만.
네, 저는 안 재밌어요.
아, 나도 머더미스테리 하고 싶.
음. 장난감에 뭐뭐 있는지 좀 볼게요.
있잖아요.
가짜 칼이네요.
게임에서 게임하는 모습이 여러 가지 모습이 있어요.
네. 이거잖아요. 게임에서 게임하고 있잖아요, 지금.
네. 게임에서 게임을 해요. 게임에서 핸드폰을 보는 하는 거잖아요.
어, 집업봉 진짜 멋있네요.
핸드폰이 있지만 유튜브에서 또 핸드폰이
저거 하나 살게요, 조금 이따. 음. 아!
티비에서 또 티비로 보고 또 티비에서 또 티비로 보는 거예요.
아, 진짜.
당연하죠? 아, 크로안이군요. 네, 그냥 시민이요.
아, 제가 murder였으면 얘 바로 죽이고 그냥 갔을 텐데. 안 됐네요. 나는 돈이 좋아. 아.
왜 그 사람을 왜 따라하죠?
뭐야, 저 그냥 돈이 좋다고 한 것뿐인데.
목소리가 개.
뭔, 뭔 이야기인지 모르겠군요.
네, 그건 넘어가고요. 아,
여기에서 지금 방해하면 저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저 아무 말도 안 할게요.
네, 집중하게 도와주세요. 과연 게임키는 집중을 할 수 있을까? 야, 저기! 이건 너무 위험했다. 이건 너무라고 할 수가 없는 너무너무 위험했다. 뭐야? 감히 나한테 총을 겨눠? 이 개아들이. 붙잡버리겠어. 아, 붙잡버리니까. 어, 누가 죽었어. 가짜 칼이래. 야, 사람들 막 죽고 막 난리 나네.
자, 그럼 저는 주워든 말, 아니죠. 어떤 사람 총 꺼냈나봐요. 아! 뭡니까, 이거. 이게 뭔 일이 있니? 아, 먼저 펫을 사주겠습니다. 악어를 꼭 뽑아야 돼. 그럼 사천 원이 남겠죠? 와, 또 강아지를 뽑았어.
떡.
지겹지. 이 강아지야, 좀 지겹지도 않냐고. 강아지 세 마리야. 세 마리야. 아니, 샤키인데 왜 샵키로 돼버렸어. 샵키. 말이 되냐고.
샵.
샵키.
왜 샤키인데 왜 샵키가 되지? 샵.
몰라요. 키가 됐어요.
샤에다가 시 붙인 거 아닌가요?
어, 됐어!
샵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진짜. 짜! 아, 왜 안 되는지. Oh my God. 죽었어요. 응? 아, 아. 잠깐만요. 시민이 걸렸어요. 말이 되냐고, 이게. 말이 되냐고. 저는 이 시민인데 배트 타겠습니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계획대로 됐어. 계획대로 됐어. 라마야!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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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 라. 벤트. 벤트, 타고, 붐, 붐, 붐. 저 살인자야? 혹시? 맞았어. 잠깐만. 벤트 타야 돼.
이겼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